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26절, 신약성경 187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은 187페이지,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26절, 우리 합독은 14절에서 16절, 그리고 20절에서 23절 이렇게 나누어 읽습니다. 1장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20절입니다. 그 시편에 기록되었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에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다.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유다의 빈자리를 채우다, 유다의 빈자리를 채우다, 가룟 유다의 빈자리를 채운다라는 그런 제목이죠. 오늘 본문은 사도들과 예수님의 가족을 비롯한 제자들이 성령을 기다리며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맛디아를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사도로 세워 구약의 12지파를 계승하는 사도의 수 12를 채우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라. 우리가 참 많이 나눈 그런 본문 말씀이기도 하고 그런 제목이기도 합니다. 12절에서 14절까지인데 14절 말씀 보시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이 본문은 사도들과 예수님의 가족 그리고 제자들을 비롯하여 약 120여 명의 성도들이 예수님의 승천을 보고서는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즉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하여 마가다락방에 모였습니다. 500여 무리들이 모였지만 한 380여 명은 다 돌아가고 120여 명만 마가다락방에 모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 120여 명의 성도들이 베드로가 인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들의 기도는 평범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더불어 혼자가 아닌 뭐하는 기도였습니까? 함께하는 기도였습니다. 함께하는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는 기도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족 공동체를 위하여서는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는 기도가 더 중요하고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들과 함께하는 기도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대명의 모든 성도들이 가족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모여 전도회원들과 함께 모여서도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같이하여 각자가 다른 마음이 아니에요. 빌립보서 2장 2절 말씀과 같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멘. 어떤 기도였습니까? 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기도자의 마음이 하나님 예수님을 향하여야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이어야 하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제목이어야 합니다. 대명의 모든 성도들이 예수께서 주인 되시는 교회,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라는 대명교회의 비전을 마음에 품고 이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기도에 집중하다 간절함과 절박함으로 드리는 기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몸부림치는 그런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몸부림치는 그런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라고 해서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해서 제자들이라고 해서 기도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힘썼다라는 것은 기도를 방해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사도라도 예수님의 가족이라도 제자라도 영적 몸부림치지 않으면 기도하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가족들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가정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한 마음으로 간절하게 절박함으로 기도하기를 위하여 영적 몸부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기도를 통하여 이 땅과 하나님이 계시는 곳과 연결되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부어짐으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대명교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성경이 답입니다. 성경이 답이라는 교훈입니다. 15절에서 20절까지인데 20절 말씀 보시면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 말씀은 시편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성경을 다시 탐구하다가 유다의 배신과 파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의 직분, 즉 가룟 유다의 직분을 맡게 될 것에 대하여 예언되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고는 가룟 유다의 이 빈자리를 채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주시는 교훈은요, 성경인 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인생에 대한 계획을 우리가 세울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아니 우리의 인생 끝나는 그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깊이 있게 묵상함으로 진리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복된 삶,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영적인 상식과 합리적인 방법. 영적인 상식과 합리적인 방법으로 어떤 교회 일들을 하라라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21절에서 23절까지인데 22절 말씀 보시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여러분, 성경은요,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려주었지만, 그러나 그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하여서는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도들의 리더인 이 베드로가 성경이 남긴 이 여백에 대하여 성경이 침묵하고 있는 이 내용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영적인 상식과 합리적인 방법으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상식과 합리적인 방법이라는 것은 사도들과 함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자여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사도로, 유다를 대신할 수 있는 사도로 세워야 한다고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120여 명의 영적인 공동체는 베드로의 이 제안을 받아들여 요셉과 맛디아를 후보로 추천했습니다. 여러분, 주시는 교훈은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데는 성경이 최우선적인 방편이지만, 그러나 성경이 때로는 어떤 내용들에 대하여 침묵하는 그런 영역들에 대하여서는 성도들이 영적으로 납득할 만한 영적인 상식과 합리적인 방법들 또한 필요함을 알고, 교회 안에 성경이 침묵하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이 방법대로 지혜대로 잘 해결해 나가는 그런 대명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할 것을 교훈합니다. 24절에서 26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가족들과 성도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기 위하여 영적 몸부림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은혜와 복이 가정과 교회 위에 충만하게 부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성경이 답임을 알고 성경이 침묵하는 영역에서는 영적인 상식과 합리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